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누리교회 전성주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천이십 년도 대림절 특별 새벽기도에 기대로 기다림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Ministry of Coffee에서 뒤에 빛나는 사슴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서도 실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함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기대로 기다림 오늘 열 번째 시간 말씀의 제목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는 마리아에게 구원자 예수를 잉태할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천사에게 물어보죠. 저는 처녀인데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사실 마리아도 특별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보일 때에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우리와 같이 똑같이 물어봅니다. 하지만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령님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어주실 것이다. 태어나실 거룩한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너의 친척 엘리사벳을 봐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태였지만 벌써 임신한 지 육 개월이 지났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하나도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비록 코로나십구의 락다운 기간이지만 크리스마스 시즌은 아름다운 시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들 가운데 어떻게 일하실지는 정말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 아름답고 기적적인 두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하나님의 불가능이 없으신 능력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그 첫 번째이고, 그리고 세례 요한의 탄생이 그 두 번째입니다. 이 아름답고 기적과 같은 이 두 사건이 역사의 흐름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록 우리가 볼 때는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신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께 알려드리세요. 그리고 그것을 아름답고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확신 얻으시고 그것으로 용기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절대 실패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십니다. 계획대로 신실하게 행하실 거예요. 그리고 절대 저와 여러분들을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놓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능력을 찬양합니다. 그 어떠한 것도 당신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계획해 주시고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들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 자신만을 믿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믿사오니 이번 대림절과 이번 성탄절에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세상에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